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나와 있습니다. 현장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이제는 분양이 조금 막바지에 들어섰습니다. 잔여세대 돌입했습니다. 자, 여기는 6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 현장에 13차입니다. 13차로 6개 동이 준비가 돼 있고요. 맞은편을 보시게 되면은 11차 현장입니다. 11차 현장은 이게 11개 동, 12개 동 그렇게 되거든요. 근데 11차는 거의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거의 분양 막바지 상태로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13차. 그럼 12차는 어딨냐? 12차는 파주에 있습니다. 이 파주까지 가기 싫으신 분들이 이 고양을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주하고 고양하고 가격 차이는 현저하게 차이가 납니다. 생각보다 가격 비쌉니다. 고양과 파주의 차이는요. 그래서 저렴하게 찾으시는 분들이 파주로 가시는 거고요. 저희는 이 고양 풍동입니다. 풍동의 6개 동 13차 현장입니다. 자, 잔여세대 마감 임박입니다. 이제는 6개 동에서 테라스는 2세대, 복층은 2세대 남아있습니다. 제가 테라스 2세대, 복층 2세대 남은 어떤 구조의 테라스와 어떤 구조의 복층이 남아있는지 제가 기준층은 배제하고 복층과 테라스 영상 리뷰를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주차장 6개 동입니다. 6개 동이기 때문에 주차장은 <clears throat> 차량 이동하실 수 있게끔만 편하게 주차 공간, 차량만 이동하실 수 있게끔 주차해 놓으시면은 주차 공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여유롭게 6개 동이잖아요. 단지형으로 넉넉하게 주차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대당 지하 창고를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지하에 세대별로 창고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저희가 지하 창고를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하 창고는 들어오시면은 지하로 내려갑니다. 예, 지하로 내려오시면은 반지하식으로 해서 지하로 내려가셔서 창고가 있어요. 예, 창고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세대별로 이렇게 호수별로 창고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좀 지하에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세대별로 창고를 다 쓰실 수 있게끔 지하 창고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세대별로 한 개씩 다 드립니다. 그래서 호수가 문을 다 만들어 놨으니까요. 지하 조금 지저분한 짐들은 지하에다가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테라스 타입, 복층 타입 하루에 한 개씩 각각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스 타입, 기준층 타입, 복층 타입 준비가 돼 있는데요. 저는 테라스 타입입니다. 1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1층으로 준비가 돼 있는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테라스 타입도 여기는 방이 4개입니다. 방 4개 테라스가 있고요. 방 3개 타입도 있으니까 오셔서 방 3개, 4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생각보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신발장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손잡이도 다 달려 있습니다. 전 손잡이 달려 있는 걸 좋아합니다. 자, <clears throat> 왼쪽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층고가 높다 보니까 위쪽 공간도 수납 공간으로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반대편에도 동일하게 4칸이 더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우산꽂이가 들어가네요. 예, 우산꽂이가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편하게 4칸, 4칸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위쪽 공간도, 예, 수납 공간 여유롭게 자주 안 신는 신발들 위쪽으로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집이 무슨 궁궐 같아요. 예, 궁궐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네요. 자, <clears throat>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페인팅 도장이네요. 예, 페인팅 도장으로 wainscoting으로 층고가 높다 보니까 뭐랄까요, 정말 궁궐에 온 듯한 느낌의 복도예요. 예, 궁궐 복도를 지나서 안쪽으로 거실하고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고요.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쪽에 주방 거실 공간, 복도 쪽에 방들, 생활 공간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와, 정말 무슨 호텔에 온 것 같아요. 이거 벽등 한번 보세요. 와, 자, 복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안쪽으로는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은 서향입니다. 예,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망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거실 진출입 테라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은 윈도우 창입니다. 아, 문이 열리지 않는 픽스 창으로 요쪽만 이제 대창으로 쓰실 수 있게끔 창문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은 이렇게 요쪽이 이제 남향이에요. 남향과 서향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서향 준비되어 있고요. 남향 쪽은 아치형 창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가운데만 창문이 열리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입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등이 정말 뭔가 사이버틱하게, 거실 등 보세요. <laughs> 사이버틱합니다. 와, 거실 등 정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이제 아트월이네요. 아트월은 대형 폴리싱 타일, 대리석 같기도 해요. 와, 정말 고급지게 요 정도 느낌이면은 거의 대리석 느낌으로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양옆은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 쳤습니다. 그리고 벽등도 보시면은 가운데 딱, 예, 정말 아트월 고급스럽게 마감을 쳐놨습니다. 반대편으로 <clears throat> 소파자리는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소파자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거실폭 무려 4m 90이에요. 5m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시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11자형 구조입니다. 11자형 구조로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있습니다. 근데 아일랜드 식탁 요 서랍이거든요. 그래서 이 식탁등 앞쪽으로 뺐어요. 식탁등을 앞쪽으로 빼가지고 앞쪽에 식탁 자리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니까요. 굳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앞쪽에 식탁 자리 편하게 잡아주시면 좋아요. 대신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가고요. 아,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예, 가스레인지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가스 밸브가 있어야지만, 예, 가스레인지 교체 시공이 가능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인덕션을 시공을 해드리고, 예, 가스레인지 교체하실 분들은 편하게 가스레인지 교체 시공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거기다 환기창 들어갑니다. 예, 환기창 편안하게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예, 환기 시스템도 여유롭게, 그리고 여기 옆쪽 창도 요것도 열리거든요. 예, 같이 음식 만드실 때 환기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문을 다 열고 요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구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아일랜드 식탁에 1구짜리 인덕션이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보편적으로 3구짜리 많이 쓰잖아요. 3구짜리 쓰시면서 화구 조금 부족하실 때 1구짜리 인덕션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준비가 돼 있고요. 식기세척기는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예, 식기세척기 자리예요. 식기세척기는 저희가 넣어드릴 거고요. 냉장고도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냉장고도 안 갖고 오셔도 돼요. 냉장고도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로 해서 저희가 넣어드릴 거니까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좋습니다. 대신에 세탁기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안쪽에 다용도실, 다용도실 조금 옆쪽 공간도 있긴 한데 세탁기 건조기는 왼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 재활용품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생각보다 정말 고급집니다. 거의 5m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실내 구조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팬트리 공간을 주방 옆쪽으로 빼놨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이렇게 편하게 문도 있어요. 예, 문도 다 이렇게 시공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편하게 팬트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생각보다 넓습니다. 팬트리 공간 넉넉하게 주방에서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팬트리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방이 총 4개입니다. 자, 거실은 보시면은 <clears throat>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에요. 하지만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보편적으로 방은 다 강마루예요. 웬만해서는 방까지 타일로 시공하는 현장이 거의 없습니다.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고요. 자, 방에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예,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안방은 그냥 무난하게 통으로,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살짝 준비가 돼 있네요. 네, 드레스룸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안쪽에 화장대가 있거든요. 예, 화장대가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드레스룸 공간을 넓게 빼진 않았습니다. 예, 자주 입는 옷 정도만. 환기창이 없네요. 조금 아쉽지만 환기창 없이 그냥 드레스룸 자주 입는 공간 정도로. 왜냐면은 여기는 방이 3개입니다. 예, 방이 4개입니다. 방이 4개다 보니까 뭐 방 한 개는 드레스룸 써라 이런 느낌으로 드레스룸을 길게 안 뺀 것 같아요. 조금 아쉽지만 드레스룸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예, 화장대도 있긴 있어요. 거울도 시공이 돼 있고요. 근데 환기창은 없네요. 자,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이 살짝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리고 방은 그냥 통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방이 4개입니다. 예, 방이 4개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방 한 개는 뭐 드레스룸 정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안방은 3500에 3300 정도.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입니다. 3500에 3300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쪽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도 생각보다 넓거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이 없어요. 대신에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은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안방 드레스룸이 좀 작을 뿐입니다. 예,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여유롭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 라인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측 라인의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원래는 좀 넓은 방인데 거기에 붙박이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근데 붙박이가 튀어나오는 붙박이로 시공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붙박이는 총 4칸 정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 한 칸, 가운데 두 칸, 또 여기는 거울도 시공을 해놓고 밑에 수납장으로 붙박이 4칸을 시공을 해놨어요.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지만 방 사이즈 좋습니다. 예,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데 방 사이즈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자, 여기 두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3200에 3200입니다. 그리고 붙박이까지 사이즈가 2800이에요. 자, 보시면은, 햇빛 때문에, 예, 3200에 2800 사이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면서 붙박이도 같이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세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방도 방 사이즈 넓습니다. 예, 방 사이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세 번째 방도 이게 매립 붙박이에요. 그쵸? 이 붙박이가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벽체를 튀어나오지 않고. 근데 두 번째 방은 벽체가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매립 붙박이 안쪽으로 들어가야지만 수납 공간, 그리고 방 사이즈도 크게 해치지 않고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예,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붙박이도 또 매립 붙박이어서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3300에 3300에 3000입니다. 3300에 3000 사이즈로 여유롭게, 거기다 붙박이는 4칸 시공이 들어가네요. 세 번째 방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 자, 네 번째 방은 입구 바로 옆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네 번째 방까지 에어컨이 들어가진 않네요. 세 번째 방까지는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네 번째 방에는 에어컨이 안 들어가네요. 마지막 입구 옆방만 에어컨이 들어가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방 사이즈 좋습니다. 여기는 방 4개가 다 넓어요. 네, 생각보다 안방 드레스룸이 좀 작을 뿐이지 방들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안쪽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자녀분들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드레스룸이 없어도 방 굉장히 넓어요. 예. 근데 드레스룸까지 같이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3100, 방들이 다 3000이 넘습니다. 보편적으로 방 4개인 현장은 방이 많이 작거든요. 근데 3000이 넘는 방으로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3100에 2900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방은 이렇게 복도에 안방 포함해서 방이 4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자, 입구 들어오시면 네 번째 방 바로 옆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일반 샤워기네요. 대신에 욕조가 들어갑니다. 예, 욕조 시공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만약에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테라스가 약 3천만 원, 3, 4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테라스 가져가실 분들은 요 테라스를 가져가시면 좋고요. 그만큼 가격은 비쌉니다. 근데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그냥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기준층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요 테라스가 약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자, 테라스 거실에서 나갑니다. 예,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앞쪽은 이렇게 데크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서향이기 때문에 햇살 정말 잘 들어오네요. 그리고 예, 요 옆쪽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 자, 옆쪽 공간도 앞쪽 공간도 여유롭게, 여기가 사실상 주차장이에요. 예, 주차장 공간을 이렇게 데크를 쌓아 올려서 철제로 마감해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반대편도 보시면은 반대편은 벌써 더 입주를 하셨네요. 예, 이런 식으로 테라스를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4개에 화장실 2개, 그리고 거실 진출입 테라스로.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외부로 수도 배관, 전기 콘센트는 외부로 빠져있지는 않다. 예, 외부로는 빠져있지는 않습니다. 그게 살짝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그래도 요 테라스 앞쪽 테라스도 이렇게 여유롭게, 그리고 저 옆쪽 테라스도 여유롭게 다 연결돼 있으니까요. 편하게 테라스는 테라스대로, 집은 집대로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방 4개의 테라스 구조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